안녕하세요. 웰컴처치 김희원 목사입니다. 오늘도 함께 대리운전 이야기 여러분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지난주에 영상 올렸던 게 감사하게 조회수가 육천 회가 넘었더라고요. 예, 많은 분들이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격려해 주신 그런 댓글들도 너무 잘 보았습니다. 어, 제가 시간이 되는 대로 어, 답글도 계속 달려고 일단 노력하고 있는데 또 여러분들과 함께 또 댓글로도 소통했으면 좋겠고요. 또 많은 격려 감사드리고 또 계속해서 최선을 다해서 복음 전하고 또 생명 살리고 또 이 영상이 저는 어, 믿지 않는 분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이나 아니면 예수님을 믿었다가 떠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처음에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신학적인 논쟁을 하고 싶은 마음은 없고, 어, 이 영상이 이렇게 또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분들이나 또 교회를 떠난 분들에게 도움이 되시면 참 보람되고 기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이야기 함께 나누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있었던 일인데요. 어, 병원에서 한 늦게 콜이 떴습니다. 한 열한 시 뭐 이때쯤 콜이 떴, 떴던 것 같아요. 아, 보통 병원에서 밤에 콜이 뜨면 장례식, 장례식장을 이제 방문하셨던 분들이 아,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도 자연스럽게 대화를 시작하면서 혹시 장례식장 다녀오셨어요? 이제 고객님한테 여쭤봤더니 아닙니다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좀 뭐 얼굴이 안 좋아 보이세요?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목사라는 것을 밝히고 함께 이제 전도하려고 어, 또 여러 이야기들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참 자연스럽게 어, 서로 대화를 하게 됐는데 어쨌든 이 어, 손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어, 참 좀 어려운 일이 있으셔서 좀 공황 상태가 되고 그래서 이제 길거리에서 그냥 이렇게 쓰러지셨답니다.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신 거죠. 병원에서도 이게 육체가 아픈 게 아니라 이제 정신적으로 너무 큰 스트레스, 마음의 어떤 어려움들 때문에 공황이 오셨기 때문에 뭐 제가 지금 기억하기로는 어쨌든 병원에서 이렇게 주사를 놓고 약간 거의 일주일 동안 그냥 병원에 갇혀서 계셨다고 해요. 정신과 이런 데서 좀 약물도 놓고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거의 병원에 그냥 계셨다고 합니다. 삶의 어떤 어려움을 경험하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이제 정신적으로 어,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이제 그렇게 공황이 오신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일주일 정도 병원에 있다가 퇴원을 했는데 또 이제 너무 몸이 힘드셔서 퇴원해서 집에 못 가고 또 응급실에 가신 거예요. 그리고 응급실에 계시다가 이제 퇴원을 한, 그래서 이제 일주일 만에 집에 가시는 그런 상황이셨습니다.
어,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제 대화를 나누고 제가 목사라는 이야기를 나누고 혹시 어떤 일이 있으셨는지 조심스럽게 여쭤보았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어떤 이제 어려움들이 있으셨다는 이야기를 또 하셨고요. 참 힘들고 어려운, 또 몸도 너무 아프시고 무엇보다 이제 마음이 너무 지쳐서 정말 극단적인 생각도 막 들고 너무너무 어려운 상황이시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면서, 아, 하나님께서 오늘 또 이 밤에 아, 이분을 만나게 하셨구나, 그래서 이곳으로 인도하셨구나라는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아, 대화를 쭉 나눠보니까 아내분은 되게 믿음이 좋으신 분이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지금 저희 아내는 저를 위해서 지금도 기도하고 있을 겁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이제 고객님은 이제 교회는 안 다니시고, 네, 아내분이 교회 다니시는 걸 그렇게 썩 좋아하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른 종교를 일부러 가시기도 하고 그러셨다고 합니다. 근데 정말 인생이 너무 힘들고, 어, 너무, 어, 의지할 곳이 없고 하니까 너무너무 괴로우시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예수님을 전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정말 예수 믿고 변화되는 사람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또 저도 사실 예전에 너무 힘들어서, 어, 죽으려고 한 적도 있었지만 예수님 믿고 완전히 저의 인생이 새로워졌습니다. 저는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시다고 확신하고 또 하나님을 믿고 변화되는 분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또 예수님 믿고 우울증, 공황장애, 또 뭐 약물의 문제, 중독의 문제들이 끊어지고 해결되고 좋아지는 모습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리고, 어, 예수님을 꼭 믿어보시라고 이렇게 권면을 해드렸습니다. 아, 한참 정말 여러 가지 대화를 나누고 나서 고객님께서, 예, 목사님, 제가 정말 지금 실오라기라도 잡고 싶은 그런 심정인데 제가 오늘부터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잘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살다 보면 하나님 도우실 겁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침 제가 주일날 야곱에 대한 설교를 했었습니다. 앞뒤가 꽉 막혀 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했었던 야곱. 네. 근데 그 바로 그리고 설교했고 이제 월요일 날 있었던 일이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설교한 그 다음 날 같은 상황에 또 설교했던 내용과 너무 유사한 상황의 분이었어서 그 전날 설교했던 말씀도 드리고 또 함께 정말 하나님 의지하고, 선생님 앞뒤는 막혀 있더라도 하늘은 뚫려 있습니다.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하시면 하나님 반드시 도우실 겁니다. 하나님 방법이 너무너무 많으신 분이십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격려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예, 목사님 알겠습니다. 제가 예수님 믿겠습니다. 라고 하시고 도착해서 간절히 기도를 해드렸습니다. 또 몸이 아프신데 어 이제 집, 집이 좀 약간 또 안쪽으로 시골에서 좀 들어가는 곳이어서 이제 기쁨으로 이제 고객님 집까지 태워드리고 또 집 앞에서 이제 기도를 간절히 해드렸습니다. 아, 그래서 그 선생님께서 기도하는데 이분이 옆에서 아멘, 아멘, 예, 하나님 제가 이제 당신을 믿겠습니다. 제가 당신을 의지하겠습니다. 이런 말을 계속 옆에서 기도하면서 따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진심으로 이분이 그 위기 가운데 아주 정말 극박한 상황 가운데 어, 또 만나게 하셨고 또 복음을 받아들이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어, 의지하기로 결단을 그렇게 하시는 참 기쁘고 감사하고 보람된 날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이제 너무 이제 감사했고 지난 주일날 이제 한 번 더 어떻게 잘 지내시나 문자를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예, 목사님 지난주 월요일날 이후에 어, 이제 저와 저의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저는 매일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목사님이 주신 은혜에 답하는 날이 꼭 왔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문자가 답, 답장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아, 주일날 이제 예배 가시고 또 새로운 마음으로 이렇게 어, 삶을 결단하시고 시작하셨구나라고 한 번 더 소식을 듣고 아, 정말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하나님께서 아, 정말 복음이 필요하고 또 특별히 어려운 분들일수록 더 하나님을 찾고 싶어 하는 게 인간의 본성이죠. 또 우리도 또 주변에 계신 분들, 특별히 어렵고 힘든 분들에게 그분들을 격려하시고 하나님 믿고 의지해 보라고 우리가 그렇게 권면도 하고, 그래서 그 어려움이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아, 여러분 우리 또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주변에 계신 분들에게 어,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해서 증거하는 그런 우리 한 분 한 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소망의 이름, 구원의 이름, 능력의 이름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한 분 한 분을 통해서 예수의 이름이 더 많이 전파되고 또 정말 소망 없는 자들, 정말 의지할 곳 없는 분들이 주님 안에서 또 새로운 생명을 얻고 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는 일들이 우리 모두를 통해서 계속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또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